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 다육입니다. Happy New Year. <laughs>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. 마지막 날. 24년 진짜 다사다난했죠? 저는 더 특별히 다사다난했던 것 같아요. 얘 이거 어쩌라는 건가? <laughs> 뭐야? 아, 진짜 베란다는 또 이런 게 있네 또. 아, 이거 거슬리네요. 어? 거슬리네. <laughs> 아, 정말 정말 일이 많았죠? 아, 저도 여태까지 지내면서 이렇게 일이 많은 저 올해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어찌어찌 지나가네요. <laughs> 이게 햇볕에 이렇게 비치는 여기 이거 있잖아요. 이거 빨래거리 운동기구. <laughs> 저희는 다육이거리. 아, 요거 너무 이뻐요. 계속 눈이 가. 이거 너무 이쁘죠? 알알이 진짜 산딸기 같아. 와, 그리고 수영도 너무 이쁘죠? 아, 진짜 이쁘다. 이거 햇볕 받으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이거 코코넛으로 만든 건데, 리스칠 해가지고 여기다가 아래 구멍 뚫어가지고 이렇게 요 끈도 만드는 거예요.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. 한번 해보세요. 이거 너무 멋스럽고 이쁘고, 홍옥 심어놓으니까 진짜 한 세트 같아요. 세트. 너무 이쁘네. 와, 진짜 이쁘다. 여러분들도 지금 와 보고 이쁘다 이쁘다 하고 계시는 거죠? 너무 이뻐요. 진짜 이쁘다. 햇살이 되게 좋아요. 여기 햇살 비치는 거 보세요. 아, 진짜 올해는 유난히 해가 덜, 아, 해가 신발 꺼내느라고 <laughs> 미리 꺼내놔야 되는데, 아, 준비성이 없어요. 깨비빠가 사준 뛰어보자 폴짝 털신이 이제 청주에서 왔어요. 그래도 바람은 좀 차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햇살이 너무 좋아요. 올해는 유난히 조금 더 따뜻한 것 같아요. 여느 때보다 좀 따뜻해. 추운 게 그전에는 진짜 막 영하 10도 막 이렇게 내려가고 춥고 막 이랬었는데 올해는 더 따뜻해요. 그렇게 추운 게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방제를 했거든요. 그랬더니 얼룩이 이렇게 져가지고. 그리고 청주에 있는 애들은 이제 깨비빠가 갔다 오면서 조금씩 옮기고 있는데, 애들 물을 안 줘가지고 완전히 하엽 덩어리야, 하엽 덩어리. 하엽 엄청나요. 요거는 미니벨, 그냥 미니벨이고 얘는 미니벨 금. 미니벨 금은 너무 못생겨졌어요. 나중에 봄 되면 좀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림자가 가려가지고, 요거는 베라 하긴스고. 아직 애들 이제 물을 흠뻑 주진 못하잖아요. 그래서 너무 조금 박한 애들만 조금 주고요. 그리고 살균 하면서도 좀 물 들어간 거 있고, 요 슈가 베이비는 물을 더 필요로 하는 것 같은데 안 주고 있어요. 그냥 지가 알아서 살겠지 뭐. <laughs> 얘 아레나스도 조금 되게 좀 더 풍성했으면 좋겠어가지고 꽃대 나온 거 잘라가지고 잎꽂이 하려고 잎 다 떼놨어요. 다 떼놨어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보이나? <laughs> 얘가 이제 화상 입은 게 좀 있어가지고 요거를 다 이렇게 가위집을 내놨어요. 그래서 빨리 빨리 이렇게 하엽이 지라고 해놨어요. 그리고 나면은 또 이제 다 새로운 새꾸들이 또 올라오겠죠. 여기 요만큼 있고, 지금 여기에서도 지금 새꾸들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. 베란다 아니라서 조금씩 성장하는 것 같아요. 웃자람도 무시는 못하겠죠? 웃자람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랜만에 이쪽에 그 마커스도 이렇게 바람 좀 쐬라고 좀 열어놨어요. 아무래도 하우스 있을 때보다 색감이 조금 떨어지긴 확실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지금쯤이면 빨갛게 물들었을 텐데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 정도밖에 안 되네요. 역시 <laughs> 편하기는 한데 장단점이 있죠. 요거 후레뉴도 간만에 진짜 햇볕도 받고 요 아래도 바람 통풍 많이 들어가고요. 영하 날씨에도 웬만하면 다 열어놔요. 영하 2도까지는. 그리고 이쪽은 지금 바이솔들 그냥 월동하고 있어요. 덮어주는 거 없이. 옛날 같았으면 다 덮어주고 추울 때 해주고 했을 텐데, 조금 이제는 그냥 강하게 키우려고. 그래도 얘네들은 죽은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. 그리고 이제 봄에 얘네 살아나는 거 봐가지고 요 파는 이제 너무 낡아가지고 완전 삭았어요. 그래서 들지를 못해. 완전 뽀사져요. 그래서 얘는 이제 폭파시키고 새로운 거를 하나 만들어서 하든가 아니면 요쪽에다가 이렇게 옮겨 심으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저희 요거 보이시죠? <laughs> 요거 이거 곱창 판, 어? 여기 이거 놓고 여기에다가 이제 고기 구워 먹는 거 있잖아요. 그거예요, 그거. <laughs> 준비해 놓고 제대로 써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. 아우, 햇볕 진짜 좋아요. 진짜 좋다. 여기가 서울 하늘이에요. 서울 하늘. 청주 하늘하고 진짜 다르죠. 청주 하늘은 이제 구름도 보이고 하늘도 많이 보고, 되게 널찍하고 뻥 뚫렸는데 여기는 조금 요렇게 소박하게 좀 막혀 있어요. 그래도 이만큼의 공간도 정말 소중하죠. 요거는 이제 호야. 호야는 이제 추위에 좀 약하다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안에다 들여놓은 거고요.
그리고 요거는 요거 눈독 들이시는 우리 구독자가 있으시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착한 지인이 요거를 눈독을 들이고 있어요. 근데 못 줄 것 같아요. 제가 둥근잎 비치우리대가 두 개 있었는데 하나는 다른 구독자분이 구매해 가셨고 큰 거, 예, 작은 거 요거 잇꽂이를 해가지고 남은 게 있어요. 이거 너무 이뻐요. 근데 요거를 찜한다는 거예요. <laughs> 참 못 주겠어. <laughs> 너무 귀여워. 둥근잎 비치유리대 이거 너무 이뻐요. 그리고 블루엘프도 되게 이쁜데 이제 안에다 들여놔 놓으니까 이렇게 조금 파릇파릇한 게 많이 올라오죠. 요런 장단점이 좀 있어요. 그리고 얘는 코스모스라는 아이. 얘도 참 새로 나온 아이 같은데 얘도 이쁜 것 같아요. 누다는 여전히 뻘긋뻘긋하고요. 베란다에서 방제 어떻게 했냐 그러셨는데 그냥 이렇게 하나하나에다가 이렇게 해서 줬어요. 막 뿌리지 않고 그렇게 하고 이제 바닥에 떨어진 거는 걸레로 다 닦고 뭐 이렇게 한 거죠. 그리고 그 방제를 좀 강하게 안 하고 좀 약하게 했어요. 약을 좀 약하게 타가지고 해주고 칙칙이 있죠. 칙칙이 여기에다가 보시면 방제는 하고 여기가 이제 장판이에요. 근데 여기 농약이라 아무래도 조금 신경 쓰이긴 하죠. 그래서 여기 다 닦고 봄에는 아마 대청소 한번 해야 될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약이 좀 남은 거 있어요. 여기다 담아놔 가지고 중간중간 그냥 이렇게 뿌려줘요. 이렇게 그냥 얘네한테만 이렇게 한 번씩 더. 보통 한 2번 정도 방제해주라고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자주 그렇게 못하니까 그냥 이렇게 여기 조그만 거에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조금 소심하게 이렇게 뿌려주고 있어요, 지금. 이렇게. <laughs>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있어요. 그리고 진짜 이제 겨울에, 여름, 아, 봄. 사계절 다 나오네. 봄에는 요거 그냥 여기 대청소하고 밖으로 싹 내려고 해요. 여기 색감 되게 이쁘죠? 햇볕 받으니까 더 색감이 이쁜 것 같아요. 오늘은 마지막 날인데 이제 또 출근해야 되고, 저의 직업상 휴일 날도 <laughs> 편히 쉬지를 못해요. <laughs> 3교대 근무인데 이제 저는 2교대만 하고 있다 보니까 계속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또 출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여러분들, 아, 이쁘다. 색감도 이쁘다. 올해 마지막 날, 마지막을 장식하시면서 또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아프지 마시고 최고예요. 아프지 않는 게 건강이 최고인 거 아시죠? 저도 건강 때문에 큰 결정하고 이렇게 또 하고 또 가족, 건강과 가족이 중요성을 새삼 느끼는 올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가족들과 행복하고 즐거운 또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다른 25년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. 25년도는 조금 편하게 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좀 편하게 가자고요. <laughs> 아, 올해 너무 힘들어서 너무 힘들었어. <laughs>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